자, 반갑습니다. 3대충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영웅 입지전. 사실 12월 10일 기준으로 삼국지 8 리메이크가 득표율에서는 조금 우세하긴 했는데, 제가 어제 봤을 때는 영웅 입지전이 조금 앞서고 있어서 영웅 입지전을 플레이하기로 했고요. 또 이게 다른 장수제 한 번씩 맛보면 또 가끔 맛있거든. 이게 순대 쌈장 찍어 먹으면 생각보다 맛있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번에는 영웅 입지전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인공은 전풍. 개인적으로 위초고 제외한 타세력 무장들을 많이 좋아합니다. 저번에 화홍도 그렇고 이게 개천에서 용나다가 이게 말 같지도 않게 추락한 지렁이들이 많거든. 그래서 이번 시리즈는 전풍을 개천에서 Fly to the Sky 할 예정입니다. 자, 시나리오는 반동탁 연합 국룰이자 사실상 이때 전풍은 지위가 낮기 때문에 쪼렙에서 만렙까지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전풍 키우기 이번엔 영웅 입지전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군장 검사해보면은 딱 봐도 지력이 높아 보이죠? 이거 우선으로 레이저 쏘면서 적당히 견제하면 될 듯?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땐 최고의 책사 가능해. 야, 뭐야, 중국어 나오고. 아, 오랜만에 아주 본토 향기 아주 제대로 맞는데? 아무튼 저 동탁 새끼가 문제예요. 저 돼지 때문에. 아유, 몇 명이 고생하는 거야 진짜로. 아유, 자, 아무튼 첫 시작은 일을 조금 열심히 해야겠어. 결국 장수제 특성상 일을 열심히 해야 주군이 끄덕끄덕거리고 인정도 받아야 내 말을 들어줄 거란 말이야. 수많은 경쟁 책사들 사이에서 고고히 피어난 학시 아저씨가 되자고. 오늘은 융단 폭격식 수색이다. 일을 하자, 일을, 일을 하자, 일을. 월급 들어오고 좋다잉. 뭐야? 아니, 재야로 곽가가 있는데요? 영웅입지전은 상대방에 맞춰서 대화 주제를 꺼내야 하기 때문에 잘만 하면 빠르게 친구도 가능하거든요. 이거 전설이긴 한데 일단 쓰자. 곽가잖아. 곽가와 친구, 잡장 100명을 친구로 하는 것보다 훨훨훨훨훨 낫다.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나 1순위 왜 이래? 아니 순우경 밑이라고? 순밑전은 좀 기분이 알딸딸한데? 안되겠다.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쏟아 부어! 쏟아 부어! 뭐야? 아니 일하는 도중에 갑옷을 개떠다지 했어요. 아니 근데 이건 여성 옷인데? 아니 나중에 여친 선물용으로 챙겨. 장수제는 이게 맞아? 뭐야, 신배가 데이트 가자는데? 아니 뭔 남자끼리 <laughs> 데이트요. 궁상맞게 시리기. 어디 갈 건데? <laughs> 오, 아니 지나가는 선인이 있는데요? 야, 이게 다 뭐야? 아, 능력치를 주는 거구나. 아니 이게 생각보다 범용 이벤트가 많아서 쏠쏠해. 진짜 여기서 하는 것 같아. 야, 게임에서 백두산도 와보고 팔자가 좋으이. 선선하다. 뭐야? 에? 아니 당신들 누구야? 아니 당신들 누구야? 어? 아이, 그만. 아, 그만, 그만해다오, 그만. 씨발, 씨발, 안돼, 안돼, 안된다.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더. 인생 쉽지 않네. 다음엔 도적한테 털리지 않는, 예, 전풍 건담이 되어 보아요. 말씀드리는 순간 반동탁 연합 이벤트가 발동된 모양입니다. 제후들이 호라간 앞으로 모이고 있구만. 호호. 아니, 맹주로, 아니, 주군이 추천되고 있네요. 아니, 근데 뻔뻔한 게 맹주 사양하면서 이미 그 자리에 앉고 있어. 자, 그렇게 동탁군 1차 방어선은 화웅, 그리고 이에 맞서는 반봉입니다. 근데 여기서 반봉 지지 않나? 아니, 저 무식한 놈 어떻게 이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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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개 털린다 개 털려. 아유, 반봉 저거 어떻게 하냐. 예? 아니, 제가 참전해요? 왜요? 아니, 그러자 같이 참전하는 료레는 뭔데? 아, 이렇게 2대2예요? 왜요? 왜 나까지 개 털려야 하는 건데? 아니, 이게 이길 수가 없다니까. 이 무력 지력차가 말이 안 되는데. 아직 나 우선에서 레이저 안 나와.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이씨. 나 싸움 시키지 마. 나 그냥 구경할게. 대추, 대추, 그렇지. 어? 대추가 화웅을 못 이길 리 없지. 아, 확실히 유관장이 뭉치면은 못할 게 없어요. 어? 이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괜히 술 한잔 꼴짝한 게 아니라니까. 아니, 손견 녹색 결고 도망간다. 어? 손견 도망가잖아. 조조도 집에 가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연합군 망했네. 아니, 뭐 당연한 수순이긴 한데. 아, 근데 좀 씁쓸해. 아니, 그나저나 이러면 저희도 스토리 따라서 기주를 먹는 게 맞는 거겠죠? 아, 근데 나 원사가 좀 혐인데? 아니, 너무 졸려나. 이런 죽음 밑에 서면 아, 힘들겠는데? 그럼 우리 아예 그냥 유비랑 한실붕 할까? 그것도 괜찮은데? 아니, 그래도 제후들 중에서는 유비가 제일 모시기 좋지 않나? 아, 하야하자. 우리 때려쳐. 원소 나가. 안해 안해. 나가. 다시 만나지 마. 이씨. 유공 지금 만나러 갑니다. 좀만 기다려 주십소. 나 제발 받아주세요. 제발 한 번만. 아, 열심히 일할게요. 개같이 일할게요. 한 번만. 오, 됐다. 아, 유비가 너무 좋아하는데? 아, 근데 이때 유비가 좀 스타트업이지 지금. 저 같은 인재가 한 명씩은 필요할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일단 관우랑 조금 친해져야겠어. 왜냐면은 관우가 좀 비선실세야. 한번 샤바샤바 해보자고. You know what I'm saying? 선물 줘, 선물. 대추니까 대추 줘. 좋아 죽는데? 괜찮은데? 나이스! 관우랑 사이가 좋아지고 있어요. 오케이, 유비군에 와서 첫 번째 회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의. 전체 위임? 아니야. 지금이야말로 나는 농사를 조금 해야 되지 않나. 지금 병력 많이 모아둬야 돼. 아, 관우가 역시 편들어줘. 아, 이게 침묵질을 한 이유가 있다니까? 아니, 예형이랑 간옹이 반대를 하는데? 말싸움으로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또끼이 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라. 내가 말싸움 장인이야. 관공 끝내줘. 끝.
나이스. 오케이, 이번 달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뭐야? 아니, 간홍이 우리 집에 왜 와요? 아니, 좀 약간 화났나? 아까 말싸움 진 것 때문에? 썰전 한번 붙자는데요? 아이씨, 야, 나 전풍이야. 어? 간홍한테 지겠냐? 28대 95 질 수가 없다. 너는 나한테 혼 좀 나자, 혼 좀. 왜 팽팽하냐? 이 낌새가 조금 이상한데? 아니, 한 대만 때려봐. 아니, 왜 못 때려? 됐나? 아니, 진짜 막는 게 몇 개야? 아니, 아, 모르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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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이래? 왜 이래? 간홍 왜 이래? 어? 어? 역시 간손미 중에 제일 센 건 간이었나? 아, 이번 세계관 쉽지 않겠는데?